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대통령 문재인이 새해 들어 역대 최악의 국정 지지도 결과를 연이어 받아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문재인과 문재인 정권의 간담을 서늘케 할 충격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사 일 나왔습니다. 국민의 삶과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부동산 정책 분야에서 잘한다는 긍정평가가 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일일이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대책을 쏟아낸 부동산 정책 분야에서 성적이라고 할 수도 없는 최악의 조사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삼 일 머니투데이가 케이비국민은행 리브온과 전국 성인 남녀 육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문재인 정부 부동산 정책평가 질문에 매우 잘하고 있다가 삼 퍼센트, 그냥 잘하고 있다가 육 퍼센트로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여론의 합계가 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 퍼센트란 지지도는 정책의 대참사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문정권이 그간 쏟아낸 정책 횟수와 발언들을 감안할 때 개망신 수준입니다. 국민의 삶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부동산 분야에서 이런 조사 결과가 나왔다면 정권이 정책 기조를 획기적으로 바꾸지 않는 한 정권의 미래는 없다 할 것인데 이 정권에선 그런 변화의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것은 그간의 여론조사 결과의 속내를 들여다보면 잘 드러납니다. 십이월 삼 주차 한국갤럽의 국정지지도 조사에서 부정평가 이유를 묻는 질문에 국민 여론은 부동산 정책이 잘못됐다는 것이 이십 퍼센트로 일 위로 나타난 바 있고 전반적으로 부족하다가 십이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국민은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 혹독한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 정부가 아집을 부려 그것을 귀담아 들으려 하지 않으니 정권의 지지도가 추락할 수밖에 없고 미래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부동산 정책 기조를 전환하라는 각계의 줄기찬 요구를 듣는 척도 하지 않고 김현미를 역대 최장수 국토부 장관으로 끌어안고 가던 문재인이 지지도 추락이 이어지자 할 수 없이 김현미를 경질했지만 그의 뒤를 이어 국토부 장관에 오른 변창흠은 기존의 부동산 정책을 그대로 이어가겠다고 청문회에서 밝혀 역시 이 정권이 변하기 어렵구나라는 것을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장관은 대통령의 정책 의지를 수행하는 참모라는 점에서 변창흠의 이 같은 발언은 결국 사람은 바꿨지만 기존의 부동산 정책은 고수하겠다는 대통령 문재인의 아집이 반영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을 이기려 하는 정권에 미래가 있을 수 없습니다. 잘못된 정책 기조를 바꾸지 않는 국면 전환용 포장지 바꾸기 인사에 국민은 속지 않습니다. 사 일 나온 리얼미터 여론조사에서 문재인의 국정 지지도 부정평가는 최고치를 기록했고 긍정평가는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긍정평가는 삼십육 점 육 퍼센트, 부정평가는 오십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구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것은 국민 백 명 중에 아홉 명만이 잘한다고 평가했다는 것인데, 점수라고도 할 수 없는 이런 성적을 받아들였으면 능력이 안 되면 개선하려는 노력이라도 해야 하는데 그런 것조차 보이지 않으니 지지도는 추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변창흠은 국토부 장관에 오르기 전인 지난 팔월 삼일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장 신분으로 국회에 참석해 부동산 정책 관련해 묻는 야당 의원의 질문에 문재인 정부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한다고 답변했던 인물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실정으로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고 전세 가격이 폭등해 국민적 원성과 비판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이것은 정권에 대한 아부성 발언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 이가 지금 김현미 후임으로 국토부 장관에 오른 것입니다. 변창흠은 당시 문재인 정부가 주거복지 문제도 어떤 정부보다도 빠르고 세심했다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시장의 냉혹한 민심과 정반대인 변창흠의 이런 인식, 이런 발언을 볼 때 이미 실패한 것으로 드러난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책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문재인 정부도 노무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를 답습할 것이란 전망이 유력합니다. 머니투데이와 케이비국민은행 리브온이 삼 일 공동으로 조사한 또 다른 결과에 의하면 문재인 정부가 주거 안정과 집값 상승 안정화를 위해 내놓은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골자로 하는 소위 임대차 이 법 역시 국민들로부터 외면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임대차 이 법 도입에 찬성한다는 삼십이 퍼센트에 불과했고 반대한다가 사십구 퍼센트, 즉 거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임대차 이 법이 시장에 부정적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한 응답자는 육십사 퍼센트로 과반수를 훨씬 넘었고 긍정적이라는 평가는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책 문제도 부동산 대책 못지않게 국민의 관심이 높은 분야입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십구 대책 분야에서도 문재인 정권의 K방역 자화자찬과 자만심이 국민 생명 안전을 위협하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확진자 천명대가 이어지고 있고 의료 환경이 열악한 보호시설 등에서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먼저라고 주장하는 문재인 정부 하에서 생명 안전과 인권의 가치가 무시된 비인도적인 동부구치소의 참사가 벌어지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국가 망신 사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 사태의 핵심 책임자인 법무장관 추미애는 뒤늦게 마지못해 페이스북에 사과의 글을 올렸고 국정운영 최고 책임자인 문재인은 아직까지 사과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무능과 위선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부 반대 시위자들을 향해 살인자라고 비난했던 현 정권이 동부구치소 수용자의 절반 가까운 감염자 사태를 초래한 것은 이 정권의 이중성을 여실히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문정권의 무능과 아집에 국민의 삶과 생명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